프로야구 호타준족으로 활약했던 박재홍은 천구백구십육 년 현대에 입단하며 까무잡잡한 피부와 뛰어난 타격으로 리틀 쿠바라는 별명을 얻었습니다. 장타력과 빠른 발을 겸비한 박재홍은 데뷔 첫해 삼십 홈런 삼십육 도루를 기록하며 프로야구 최초로 삼십 삼십 클럽에 가입하는 기념비적인 업적을 세우며 신인왕, 타점왕, 홈런왕, 골드글러브까지 모두 휩쓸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삼십 홈런 사십삼 도루와 이천 년 삼십이 홈런 삼십 도루에 두 차례나 더 삼십 삼십 클럽을 달성했습니다. 이후 기아를 거쳐 에스케이로 이적한 박재홍은 팀을 세 차례나 우승으로 이끌며 오랫동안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서른 후반에 노장 선수가 된 박재홍은 이천십일 년부터 부상과 슬럼프가 반복되면서 주전 자리를 내주고 말았습니다. 박재홍은 재기를 노렸지만 에스케이로부터 재계약 제안을 받지 못했습니다. 현역 연장을 희망하며 다른 팀을 찾아 나섰지만 여의치 않았고 더 이상 자신을 원하는 팀이 나타나지 않자 은퇴를 선언했습니다.